대구가 오십팔 일 만에 사랑의 온도 백 도를 달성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실시한 체력인증기관 공모에서 대구시 육상진흥센터가 국민체력인증센터 사업대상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런 대구입니다의 이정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구가 희망 이천이십 나눔 캠페인이 시작된 지 오십팔 일 만인 지난 십육 일 사랑의 온도 백 도를 달성했습니다. 대구시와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백억 이천만 원을 목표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부터 캠페인을 전개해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목표액을 달성했습니다. 주식회사 우리텍이 삼 년째 십억 원을 기부하며 사랑의 온도 십 도를 높였고 한국감정원이 육억 원, 에스엘 서봉재단도 사억 사천만 원을 기부해 나눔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키다리 아저씨는 팔 년 연속 따뜻한 기부를 이어가 대구를 넘어 전 국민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고 캠페인 기간 동안 열두 명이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으로 가입하며 나눔 실천에 앞장섰습니다. 또 디지비 금융그룹, 삼익티에이치케이 주식회사, 화성산업 주식회사, 희성전자 주식회사, 평화큰나무복지재단 주식회사 서보, 태성전기 주식회사, 이월드, 이랜드 리테일 동아백화점 등이 지난해에 이어 일억 원 이상을 기부했습니다. 이 밖에도 유치원생들이 모아온 저금통과 건물 청소하시는 아주머니의 작은 정성, 어르신들의 쌈짓돈, 착한 대구 캠페인에 정기적으로 참여한 많은 기부자들의 성금이 모여 목표액이 달성됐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실시한 체력인증기관 공모에서 대구시 육상진흥센터가 경상권 거점센터로는 유일하게 국민체육인증센터 사업 대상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문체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는 지난해 십이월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체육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신규 체력인증센터 공모를 실시했습니다. 이에 대구시는 대구 스타디움 인근에 위치한 육상진흥센터를 거점 인증센터 사업 대상지로 공모했고 국민체육진흥공단의 현장 실사와 심사를 거쳐 경상권 거점센터로는 유일하게 선정됐습니다. 경상권 거점 국민체력인증센터는 대구시가 육상진흥센터의 일부 공간을 국민체육진흥공단에 무상 제공하고 공단이 연 칠억 원가량의 국비를 투입해 체력인증센터를 직접 운영합니다.
체력 측정 장비와 연간 운영비가 전액 국비로 집행되고 운동 처방사와 체력 측정사 등 열 명 이상의 운영 인력을 지역에서 채용하는 등 양질의 체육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한 주간 시정 단신을 알려드립니다. 대구시가 설명절 기간 구군 공영주차장과 공공기관 부설주차장을 무료로 개방합니다. 대구시 공영주차장은 이십삼 일 목요일부터 구군 공영주차장과 공공기관 부설주차장은 이십사 일 금요일부터 이십칠 일 월요일까지입니다. 명절 연휴 기간 중 무료 개방하는 전체 주차장은 육백육십오 개소로 대구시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 혁신 산학협력 성과를 유관기관과 공유하기 위해 대구한의대가 마련한 바이오 뷰티 산업협력 포럼이 십칠 일 호텔 인터불고 컨벤션홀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대구 경북 웰니스 의료 문화 관광사업 우수 성과 발표와 K-뷰티 사업 성과, 산학협력 알앤디 성과 발표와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권영진 시장은 자체 브랜드를 개발해 해외 시장을 개척하고 에듀케이터 육성으로 지역 뷰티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최재원 아발리코 코리아 대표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시가 공동주택 입주민 간 소통과 교류를 통해 더불어 사는 공동체 문화를 정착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공동주택 공동체 활성화 사업을 공모합니다. 대상은 대구 소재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과 공동주택 관련 단체며 응모 대상 사업 유형은 개별 공동주택의 경우 소통 주민화합, 친환경 실천 체험, 관리비 절감, 취미 창업 등입니다. 공동주택 관련 단체는 공동주택 우수 사례 공유, 공동주택 활성화 지원 프로그램 운영 등 공동주택 간 교류 협력 분야입니다. 접수기간은 십육 일부터 다음 달 이십사 일까지며 삼월 중 선정위원회의 심사를 통해 공동주택은 천만 원 이내, 관련 단체는 이천만 원 이내에서 열 개 사업 내외로 선정 지원할 계획입니다. 민족 대명절 설이란 단어에는 한 해를 새로 세운다는 서다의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기쁘고 벅찬 한 해를 새롭게 세워나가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